치앙마이 한달살기 3일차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늦잠을 자고 본능적으로 허기진 배를 채우러 나왔습니다. 숙소 근처에 있는 커피 맛집인데요. 이곳은 커피에 진심인 사장님 부부가 운영하는 작은 동네 카페예요. 12월의 치앙마이는 아침 저녁으로 은근 쌀쌀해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사장님이 친절하게도 옆집에 유명한 베이커리가 있다며 거기서 빵을 사다 먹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옆 가게도 구경하고 맛있어 보이는 빵 두 개를 모셔왔습니다. 커피와 함께 크로아상을 먹는데 여기가 파리인 줄 알았다고 하면 오바겠죠. 흐흐. 이 카페의 벽면에는 카페를 방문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언어로 적어둔 메모들이 붙어 있는데 하나하나 읽다 보니 은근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긴 이 공간이 엄청 따뜻하고 소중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저의 작은 추억 하나를 남기고 왔습니다. 요즘엔 멋지고 세련된 공간들이 정말 많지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한 공간이 더 편하고 마음이 가더라고요. 언젠가 저도 기회가 된다면 사람들의 추억이 가득 담긴 따뜻한 공간을 운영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